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코시뉴스의 오채원입니다. 바다나 강물에 존재하는 녹색조류, 이를 줄여서 녹조라고 하는데요. 녹조의 발생은 자연적인 현상이기도 하지만 물속으로 전달되어야 할 햇빛이 차단되고 산소 공급도 적게 만들어 수생태계 파괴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녹조를 제거하고 수질을 정화하는 작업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에 씨엠스코 주식회사가 육상에서도 녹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육상용 녹조 제거 설비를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주미 기자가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성주미 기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북 청주에 위치한 대청호입니다. 대청호는 충청남도와 대전광역시의 중요 식수원으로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계속된 기후변화와 오염물질의 유입으로 인해 녹조 현상은 심화되었습니다. 녹조는 물속의 산소를 고갈시키고 악취와 독성물질을 발생시켜 생태계를 위협합니다. 특히 여름철 고온과 강한 햇빛은 녹조의 성장을 촉진시키는데 이는 대청호의 수질에 큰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녹조 제거 설비를 개발하여 대청호의 녹조를 제거하고 있는 씨엠스코 대표이사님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러면 혹시 녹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으신 것 같은데 어떠한 계기로 녹조 제거 장치에 대한 기술을 개발하게 되셨는지.
예. 이게 제가 뉴스를 보다가 녹조 문제가 이제 화두가 돼가지고 그래서 내가 저거 내가 한번 개발해봐야 되겠다. 응? 저거 괜찮겠다. 저거 간단한데 왜 개발이 안 되지? 그래서 그때부터 이거에 관심을 갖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자나 깨나 그냥 눈만 뜨면 그거 어떻게 해결해야지 하다가 어느 날 문득 그 발상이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작업을 해가지고 제작을 해서 실험을 했고, 그거에 이제 여러 차례 이제 성능 개선을 해서 오늘날 기술이 완성이 된 거예요.
전에 대청호에서 녹조는 어떠한 방식으로 제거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 전까지는 대량으로 제거할 수 있는 장비가 개발되지 못했어요. 노력은 했는데 실제로 제거를 해서 결과물을 이렇게 녹조를 이렇게 겔 형태로 결과물을 낸 거는 제가 최초로 낸 거예요.
녹조 복합 제거 장치는 어떠한 방식으로 녹조를 제거하나요?
녹조를 잡기 위해서는 아주 미세한 필터가 필요해요. 근데 그 미세한 필터를 쓰면은 금방 막혀서 물이 통과가 안 돼. 그러니까 결국은 물하고 녹조하고 분리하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그 5마이크론 필터에 아주 작은 입자를 실시간으로 재생을 시켜요. 응?
그게 우리 신기술이 환경산업기술원에서 신기술 등록을 한 거예요. 환경부. 그러니까 이제 그 필터를 계속 재생 필터를 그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돌아가요. 여기선 녹조하고 물하고 분리하고 뒤 후단에서는 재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연속으로 녹조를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이 된 거예요.
녹조 복합 제거 장치는 국내 몇 곳에서 사용되고 있나요?
대청댐뿐만 아니라 지금 안동, 영주, 강정 고령보, 함안보, 실서 취수장, 묽은메기 취수장, 그 다음에 백제보, 올해 이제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녹조는 시간당 어느 정도 면적 아니면 어느 정도 양이 제거된다는 게 있을까요?
녹조를 면적으로 환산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면적은 의미가 없고 녹조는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동 경로를 찾아서 거기다가 흡입장치를 그쪽에다가 설치해 놓고, 우리 선박이 안 움직여도 녹조가 이동하는 경로로 하게 되면 대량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표층의 녹조를 시간당 1톤씩 제거를 해서 탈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보통 한 10%에서 많게는 40%까지 회수가 돼요.
그럼 녹조 복합 제거 장치가 사용하게 되면 호수 내 생태계나 그런 문제는 없을까요?
예. 예, 이건 친환경으로 녹색 기술로 정부에서 인정도 받았듯이, 예, 녹조 제거를 할 때 어떤 화학 물질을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 물리적으로 필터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유해 성분도 없어요. 그래서 자연 생태계에 어떤 악영향도 미치지 않는 기술입니다.
씨엠스코는 녹조 제거 기술을 통해 대청호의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수질 환경의 개선과 추가 오염을 방지하는 데 크게 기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씨엠스코의 기술이 향후 강의 숨통을 틔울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제거 기술의 확산과 동시에 근본적으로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에코믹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